네, 안녕하세요. 미국 복덕방 이야기 한상철입니다. 네, 오늘은 집값이 좀 올라갈 거라는 예상과 함께 과연 그 집값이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와닿아지는 건가, 우리 소비자들에게 그거에 대해서 좀 짧은 비디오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Fannie Mae의 최근 조사에 의하면 23%의 소비자들이 당신들만의 그 특별한 이유로 이런저런 그 논리로 내년에는 집값이 떨어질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. 하지만 그 제가 지난 비디오에서도 말씀드렸고 뭐 블로그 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100명의 경제 부동산 전문가들을 상대로 Pulsenomics에서 조사를 했습니다. survey를 했는데 그 조사 결과 보시다시피 최소한 5년간은 매년 2%에서 4% 정도씩 이렇게 집값이 계속 올라갈 거라는 전망입니다. 네, 그러면 이 전망이 과연 저희 소비자들한테 무엇을 의미하느냐, 요걸 쉽게 말씀드리면 그 예를 들어서 제가 40만 불짜리 집을 2023년 1월 달에 샀어요. 그러면 2028년이 끝날 때까지는 이 집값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17.8%가 오르는 겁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 순자산이 7만 1000불 정도가 쌓인다는 이야기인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제가 모기지를 통해서 내는 그 원금 말고 이 집값 자체가 그냥 올라가는 양 자체가 7만 1000불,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냥 가만히 앉아서 7만 1000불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. 뭐 제가 뭐 50만 불짜리 집을 사면 그 늘어나는 순자산의 양은 더 커질 것이고, 조금 더 그 낮은 가격의 집을 사도 순자산의 양이 17.8%만큼 올라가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네, 그래서 집 사실 때 이런저런 생각 잘 해보시고 뭐 결정하실 때 그런데 이런 전문가들의 이야기도 좀 귀담아 들으시고 그 조사도 좀 나름 해보시고, 그리고 과연 집값이 올라간다면 <clears throat> 내 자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부분도 생각을 잘 해보셔서 집을 사고 팔고 하시는 거에 결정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네, 오늘 비디오 짧은 비디오였고요. 네, 뭐 오늘 비디오가 도움이 되었거나 뭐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네, 그러면 또 다음 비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